근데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신을 믿는다고 해서 이 신과 종교와 신앙들이 나에게 금전과 행복을 주냐, 그건 또 아니에요. 저도 무당으로서 몸이 아프기도 하고 다양한 일도 겪기도 하고 뭐하고, 근데 다만 무너질 때도 믿는 게 있으니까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초를 밝히고 기도를 하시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언제일까요? 아직도 구독을 안 하였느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선생님 제가 이번 질문 하기 전에 스토리가 좀 있었어요. 예전에 선생님과 저랑 같이 찍은 영상 중에 이제 뭐 보이지 않는 힘 막 그 얘기가 나온 영상을 우연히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 이번 주제가 진정 신을 믿으면 생기는 일이거든요.
네. 음, 음, 음. 음.
당연히 선생님께서는 느껴지시니까, 함께 하는 걸 느껴지시니까 믿고 가시는 거잖아요. 믿는다는 표현도 좀 웃기긴 하지만 하나가 돼서 가시는 거잖아요.
네, 네. 이해 완전 됐어요. 네.
어, 근데 일반인 분들은 가끔씩 또 의구심도 생기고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진정 신을 믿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신, 종교, 신앙 일맥상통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 잘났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항상 그냥 저는 좀 많이 나누고 싶거든요.
음, 음,
저의 견해는 이렇습니다.
음,
초코님들의 견해를 보고 제가 배울 것도 있고 반대로 또 얻어가실 것도 있고 그렇게 소통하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신앙이 없어도 잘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나 자신을 잘 믿는다고 했잖아요.
음,
뭔가 이런 믿는 게 있는 사람들은 무너질 때도 이겨낼 힘이 금방금방 생기는 것 같아요. 뭔가 좌절을 하거나 아프거나 뭔가 일을 그게 처하는 상황에도 뭔가 분명 믿고 안 믿고의 차이는 있어요.
어, 음,
근데 그게 꼭 신앙, 종교가 아니어도 나 자신을 믿는다거나 내 신랑을 믿는다거나 내 아내를 믿는다거나 내 주변 가족을 믿는다거나 뭔가 믿을 게 있는 사람과 정말 믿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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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주변에 가족도 믿을 게 안 돼. 난 나도 못 믿겠어. 나는 믿는 종교도 없어. 이런 사람들하고는 이겨낼 때가 좀 달라요. 근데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신을 믿는다고 해서 이 신과 종교와 신앙들이 나에게 금전과 행복을 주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음,
저도 무당으로서 몸이 아프기도 하고 다양한 일도 겪기도 하고 뭐하고, 근데 다만 무너질 때도 믿는 게 있으니까 이겨내는 거예요.
음,
우리 이 초의 의미를 아세요, 여러분? 제가 여기 초를 바꿨는데 보이세요?
음,
네, 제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우연히 딱 생각을 한 건데 평소엔 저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초를 밝히고 기도를 하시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언제일까요? 생일날. 초를 후 불고 생일 이렇게 소원을 빌잖아요.
아, 네.
그것도 초의 의미들이 다 있어요. 우리도 이걸 기도를 올리거나 그게 일상생활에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초에 생일날 부세요 하면 모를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왔잖아요. 우리가 예전부터 서양의 문화라고도 생각하겠지만 그냥 모르고도 하잖아요. 그냥 그게 어릴 때부터 많이 했고 생일날은 초를 불고 뭐 하고 그게 이런 의미들이 있어요.
음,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 깜깜한 터널 안에 초가 하나만 켜져도 그 밝혀진 불빛 보고 따라가는 거야.
음.
그만큼 이게 되게 이렇게 사방이 밝을 때는 별로 효과가 없잖아요. 깜깜할 때는 이것만큼 나를 막 무너질 때 이겨나게 하는 힘이 되게 극대화가 또 돼요.
음.
그만큼 믿는 힘은 평소에는 잘 몰라요. 내 사방이 환할 땐 잘 모르는데 깜깜할 때, 우리 생일날 그래서 초 킬 때 불 꺼주잖아요.
음.
그래 그 초가 또 극대화가 돼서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힘들 때, 세상이 어둡고 내 인생이 어두컴깜할 때, 그때 쉽게는 아니지만 아예 사방이 어두운 사람보다 초 한 자루 켜지고 뭔가 믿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 잘 이겨내는 것 같다.
음. 음. 음.
그게 신을 진정 믿거나 뭔가 신이 꼭 아니어도 뭔가를 믿는 사람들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종교가 없어도 나 종교가 싫다 그러면 내 자신을 잘 믿으신다거나 내 자신이 믿음이 좀 안 가는 사람이다 스스로 생각을 하시면 뭔가 믿음을 투영할 만한 뭔가를 만드세요.
음.
그게 굉장히 알게 모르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그 얼마 전에 생일 축하 거기서도 어? 맞아, 초 부네? 어?
어.
소원 비네? 이걸 몰랐거든요, 저도. 여러분들이 그래서 초의 의미를 그렇게 좀 잘 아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끝!